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게 뭐냐면 합격 기원 엿이라고 저희 딸이 알바하는데 사장님 부부가 계시는데 사모님도 다른 거 사주시고 이건 남자 사장님이 어저께 주셨대요. 근데 엿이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알바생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분들 너무 고맙죠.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뭐 좀 있으면 가끔 드리긴 하는데 제가 직접 가서 얼굴 뵙고 인사하고 싶은데 딸이 그런 부담스러워해서 가지는 못하고요. 어, 마음으로나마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는 아까워서 못 먹겠네요. 내일 먹든지. 이빨 닦았고요. 합격 기원요. 저희 딸이 작년에는 안 떨렸는데 올해는 떨린대요. 저도 좀 쉬다가 내일 또 절에 일찍 갔다가 강아지 미용도 맡겨야 되고 뭐 그러니까 일단 좀 눕고 싶어요. 너무 힘들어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사장님 부부들 고맙습니다.